이 예, 해녀를 하신 지가 한몇년 정도 되셨어요, 두 분은요? 1 8덟 살부터. 열? 열 여덟. 아, 지금 실례지만 그러면 몇년 되신 겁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나. 71세. 한. 번... 그러면은. 한50몇 년? 50, 53년. 53년 <laughs> 네, 54년. 아, 그런데 저는 55년까지 못했어요. 몇년 하셨습니까? 2 0살에 하니까, 이제 70이니까. 50년? 5년이요 예. 네. 50년 4우 이게 50년. 반백년을 진짜 물속에서 예. <laughs> 네. 아니 근데 저그 어떻게 좀 해녀를 하시게 됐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에 우리 시대는 뭐 학교도 많이 못 하고 그냥 할 것도 없으니까 제주에서 뭔가. 그러셔서 이제 해녀를 에이, 그래서 해녀 어, 어머니들부터 바다에 해녀질 하니까 지금 우리도 나온 태나니까 어머니 따라 물줄 배워가지고 아, 그냥 어머님이 하시니까 그냥 예. 자연스럽게 아, 예, 예. 이 해녀의 길에 예. 그냥 어, 들어서셨단 예. 얘기예요. 예. 제주도 해녀들은 그거 빼기 할 것이 없으니. 아니 근데 저기 지금 저쪽에는 아직도 그 주황색 도표가 이제 떠 있는 거 예, 보니까. 예. 저기 이제 가시는 분들은 또 이제 상구, 상구. 예, 더 오랜 시간 또 예, 작업을 예. 하시는 분. 저기는 있는 사람들은 좀 나이도 어리고 조금 아, 오, 60대 저기는. 어리신데도 60대예요? <laughs> 어, 저기는 60. 아까 그러니까 그니저 정도면 이제 그 굉장히 좀 어리신 분들이신 건가요? 어. 예. 이제 해녀들이 아, 어린 70대. 해녀들이 안 나옵니다게. 아... 우리 끝나면 이제 해녀들은 또, 또, 아예 아예 예. 없어지는 거예요. 애녀들이... 저희들도 이제 가끔 뉴스라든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그 해녀분들이 제 예전에 비해서 이제 점점 이 숫자도 줄어들고 요이 네. 연세에 계신 분들이 그만두시게 되면 이제 이쪽에서는 해녀가 이제 거의 좀 사라진다는 네. 얘기인가요? 네. 아 그것이 아쉽지. 脾气。 뭐가 좀 그렇게 좀 아쉬우세요? 아니, 없으니까. 뭐. 아니, 아있 아쉬운 거 없는데. 이제 아니, 돈 물건을 그러니까. 아, 물건을 우리 물건을 이제 돈 버는 가이드는요. 물건 하나예요. 뭐, 제단 이제 해녀들있잖아요 <laughs> 전부 다 해녀니까. 네. 두 분이 이렇게 여러 명이 토크하는 것보다는 1대1 토크를 좋아하시요 <laughs> <laughs> 과연 <laughs> 둘이 저쪽 가서 따로 좀 얘기를. <웃음> <웃음> 네, 네. 네, 네. 아니, 아니, 아니.